양자화폐, 대한민국의 부동산 미래를 바꿀 수 있을까? 2025년 1월 2일 핀셋재테크와 양자화폐의 창시자인 명경선생이 주최하는 특별 국민특강이 다가옵니다. 이 강의는 청년 세대와 무주택자들에게 1주택, 일상가의 최우선 입주권 100만 개를 나누어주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사전 청약이 2025년 1월 1일에 실시되며 이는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을 제시하기 위한 첫걸음으로 보입니다. 명경선생은 양자화폐를 인류 최초의 진짜 화폐로 주장하며 기존의 원화, 달러, 비트코인이 경제적 가치와 도덕성을 결여하고 있다고 강조합니다. 특히 명경선생은 양자경제학의 철학을 통해 인류가 직면한 여러 경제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그는 이 세계는 신세계이다라며 양자화폐의 잠재력을 강조합니다. 양자화폐가 대한민국의 경제와 부동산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이번 국민특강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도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핀셋재테크 부자경제로 오세요.